네, HD 현대인프라코어 종목번호 042670입니다. 이건 일단 지워도 되겠죠. 왜? 추후에 61선이나 101선에 매수를 할 거니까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이것도 61선 매수 포인트 잡아도 크게 무리가 없었는데, 61선 안 받치고 바로 상승하는, 61선은 저항대이기 때문에 안 받치고 상승하는 것도 지지선이기 때문에 지지를 받는다는 건 뭐예요? 저항을 받는다는 거죠. 네. 누르면 받쳐주려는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 누르려고 할 때 매수세가 먼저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, 눌리고 난 뒤에 한참 후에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. 이탈하고 난 뒤에. 이탈하고 매매하는 사람이 있고, 이탈하기 전에 선매수하는 경우가 있고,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<clears throat> 만약에 더 상승을 바라는 사람이 있고, 이제 눌릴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전제하에 상승과 하락의 힘겨루기가 일어나겠죠. 힘겨루기가 일어나면 상승 쪽으로 힘겨루기가 이겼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일단은 저항대 변경 좀 할게요. 16031, 16031. 저항대 변경하려고 들어온 거니까 17838, 17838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. 네. 저항대 변경하니까 <clears throat> 자기가 가지고 있다던가 매수해서 가지고 있다던가 그런 거 변경할 때마다 꼭 체크해서 보셔야 돼요. 그리고 공부 차원에서라도 분석한 것들 좀 보시는 게 좋고, 왜? 제가 이 종목에서 안 한 얘기를 다른 종목에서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겠죠. 왜? 매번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얘기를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